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쥬라기 월드 칠오구삼삼 T-렉스 운송입니다. 자, 먼저 박스 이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육백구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공룡을 포함해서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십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구성이 그렇게 다양한 느낌은 아니고 미니피규어도 사실은 그렇게 주인공급의, 어, 미니피규어가 들어있진 않아요. 하지만 이 공룡이 워낙에 인기가 있어서 역시나 가격이 높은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다른 연출샷 들어가 있고 기믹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네요. 기믹도 그렇게 다양한 편은 아니지만 어, 나름 재밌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룡한테 연결해서 이렇게 수혈을 할 수 있는 그 수혈 장치도 있는데 그 부분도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규어는 공룡을 포함해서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사람 캐릭터부터 살펴보시면 왼쪽 두 명이 경비원 캐릭터고요. 오른쪽이 지아, 그리고 그 우측에 있는 아기 공룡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T-렉스가 이렇게 거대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캐릭터는 경비원 일입니다. 네, <laughs> 이름은 없고 경비원이라서 그냥 둘 다 경비원 일, 이로 부를게요. 자, 요 쥬라기 월드 시리즈에서 제일 뭐 minifigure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주인공보다 더 멋있, 멋있었던, 네, 그런 캐릭터들이에요. 경비원들이 의상 부분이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이 뭐라 그러죠? 두, 두건은 아닌데 두건 머리에 쓰는 건데 이거 마스크? 뭐 이렇게 <laughs> 두르고 있고 무기도 하나 들고 있고 무기도 심지어 번쩍거립니다. 네, 그리고, 어, 의상 부분에도 이렇게 반짝거리는 프린팅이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돌려보시면 뒤쪽도 이렇게 반짝거리는 부분이 있는데 뒤쪽은 이 버클 부분과 이렇게, 어, 주머니, 주머니 끝에 있는, 어, 쇠떼기 요것만 반짝거리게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멋있죠? 네, 저는 요거 처음에, 처음에 나오는 미니 피규어인데 아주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비원 이 한번 보겠습니다. 요 친구는 아마 흑인 아니면 뭐 라틴 계열 뭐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피부가 까무잡잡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콧수염과 턱수염 멋지게 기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기도 하나 들고 있고요. 어, 상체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아까 경비원 일과 아주 똑같습니다. 똑같아서 이렇게 프린팅이 잘 들어가 있고 바지만 약간 다른 형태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 보시면 요쪽, 요 친구도 투페이스는 아니고 뒤쪽에도 프린팅 이렇게 반짝거리면서, 어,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요 친구는 아까 그 친구보다는 약간 멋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의상이 워낙에 멋지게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그래도 이 제품에서 가장 돋보였던 minifigure 지아의 캐릭터입니다. 지아 같은 경우는 의상 부분 너무 이쁘지 않나요? 가운데 이렇게 공룡이 그려져 있고 이렇게 조금 꾸깃꾸깃꾸깃한 거 뭐 이런 것까지 잘 표현이 됐어요. 그리고 바지 부분도 표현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얼굴도 표정도 괜찮지 않나요? 네, 약간 화를 내고 있는 듯한, 그리고 여기 주사기를 하나 들고 있네요. 자, 이렇게 돌려보시면 여기 뒤쪽에도 two face로 들어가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은 그냥 입을 앙다물고 있는 모습, 그리고 등 쪽은 약간 허전하지만 주름이 좀 있지만 요 바지 부분, 요 아래쪽 하체 부분은 연결돼서 이렇게 잘 프린팅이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 캐릭터도 뭐 귀엽게, 뭐 주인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티렉스와 네, 아기 공룡의 모습입니다. 아기 공룡은 너무 간단한 부분이고 여러 제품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위에다 장착을 해줬고요. 이렇게 샌드 그린 색상의 좀 귀여운 아기 공룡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녀석 빼놓고 티렉스 살펴볼게요. 티렉스도 덩치가 예전에 카르노타우루스인가요? 카르노, 카르노사우루스인가요? 네, 그 친구랑 덩치는 똑같습니다. 아주 크고 이렇게 덩치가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세 잡기가 아주 편해요. 그리고 꼬리 부분은 끝 부분이 이렇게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아, 방금 보신 것처럼 다리 관절, 그리고 팔 관절, 팔은 따닥따닥 이런 관절은 아니고 그냥 껴주는 거고, 그리고 목 관절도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목 관절도 아 자유롭죠? 제법 자유로운 각도로 여기까지 딱 걸리는 거, 요, 여기까지 올라가면 더 올라가진 않지만 그래도 제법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턱 조절도 이렇게 딱, 딱, 딱 요 가능하고요. 네, 요것도 아마 이 제품에 그냥 이 제품의 한 반 가격은 이 녀석이 아닐까, 어, 이, 어, 티렉스가 이 제품의 큰 가격을 차기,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퀄리티도 좋고요. 프린팅도 괜찮고요. 크기도 듬직해서 네, 요거 공룡만 모으시는 분들에게는 필구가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남은 벌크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벌크는 세 가지로 구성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트럭 부분, 그리고 요건 컨테이너 박스 부분, 그리고 이렇게 이동식 실험실 부분이 있습니다. 이동식 실험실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어, 이 뭐라 그러죠? 수열장치, 수열장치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걸 딱 빼서 이렇게 카르노, 아니, 카르노타우루스가 아니죠. 얘는 티렉스의, 자, 티렉스의 등짝에 이렇게 딱 꽂아주시면 요거 수열하는 모습을 이렇게 하-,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막 움직이는, 움직이는군요. 이게 밀려가지고. 와, 티렉스가 크긴 큰가 봅니다. <laughs> 네, 뭐, 무게 때문에 막 밀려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연출이 가능하고, 요걸 다시 요 옆에 집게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특이한 게, 아, 요, 요런 부분 뭐 특이할 건 없죠. 그냥 뭐 컴퓨터 요런 걸 표현한 건데, 여기 옆에 부분이 요렇게 접혀요. 네, 그래서 어디 싣고 다닐 수 있게, 이동식이니까 싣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실험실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트럭을 살펴볼게요. 트럭을 살펴보시면, 음, 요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네, 요 부분에 앞에 되게 좀 실망스러웠던 게, 요것도 스티커고, 하다못해 요 그릴 부분 있잖아요. 요것도 스티커로 들어가요. 요거는 사실은 그냥 브릭으로 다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왜 스티커로 넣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형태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그냥 트럭의 모양이고요. 요 뒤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테크닉 브릭이 있어서, 어, 테크닉 브릭 맞죠 이거? <laughs> 네, 어쨌든 있어서 요 뒤에, 어, 컨테이너를 연결해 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형태가 간단하죠? 저는 사실 좀 기대를 했던 부분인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재밌지 않았어요. 재밌지도 않고 뭐 이렇게 멋지지도 않았던 그런 트럭 부분이었고요. 그나마 제일 괜찮았던 부분이 이 컨테이너였던 것 같아요. 컨테이너인데 일단 등치가 크죠? 등치가 크기 때문에 여기다가 티렉스를 실어줄 수도 있습니다. 얘를 좀 빼놓고 볼까요? 좀 빼놓고 보면, 자, 옆에 일단 위에 쪽이 열리고요. 이렇게 열려서 티렉스를 실어줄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옆에 부분 보시면 요 컨테이너가 열리게 되는데 요 레버를 싹 내려준 다음에 밑으로 쫙 내려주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이 똑같은 형태라서 이 반대쪽도 똑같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실어주는데, 실어줄 때는 이렇게 하면 그냥 꼬꼬리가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넣어줘야 되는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딱 닫아줄 수 있고요. 다시 이렇게 잠궈서 위에도 잠그고 열리지 않게 요거를, 어, 레버로 이렇게 닫아주, 어, 걸리게 해주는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위를 닫아주면, 카메라를 좀 올려볼까요? 자, 쭉 올려보면 이렇게, 어, 티렉스를 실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꼬랑지도 뿅 나왔죠? <laughs> 네, 이렇게 실어줄 수 있고요. 요 밑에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어, 앞에 트럭과 연결되지 않았을 때도 앞으로 쏠리지 않게 이렇게 레, 음, 뭐가 내려와 있죠? 요거를 이렇게 뒤로 제껴주신 상태에서 아까 보신 트럭의 이 뒷부분, 아까 테크닉 브릭이라고 제가 물어봤던 이거 맞나요? 했던 그 부분을 요 빨간, 빨간 구멍에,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파, 꽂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안 꽂혀? 꽂아주시면 이렇게 연결된 트럭의 모습을, 어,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짠짠 짠짠. 우와, 잘 움직인다. 와, 죄송합니다. 제가 또 흥분했네요. 자, 이렇게 완성된 트럭의 모습이 됐습니다. 트럭과 컨테이너를 연결해서 완성된 모습을 갖췄네요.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완성된 모습 보시면서 전체적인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육백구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공룡 포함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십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개인적으로 요 쥬라기 시리즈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뭐 여러분들이 요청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쥬라기 시리즈를 조립할 때마다 굉장히 감탄을 하고는 했었습니다. 근데 왜 했었습니다 할까요? 뭐 이 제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감탄할 만한 제품은 아니었어요. 뭐 공룡의 퀄리티는 굉장히 좋지만 나머지 부분에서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제품입니다. 일단 트럭 부분에서 조립하는 재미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고요. 이건 제 개인의 느낌이니까 절대적인 건 아니고, 어쨌든 저는 조립할 때 이거 너무 가격에 비해서 조금 조립하는 게 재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minifigure 구성 같은 경우도 어, 공룡 두 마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뭐 주인공이 하나도 없고 또 그리고 경비원만 둘 들어있고 뭐 지아 같은 경우도 거의 조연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minifigure 구성이 좋다는 느낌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아까 이 minifigure 살펴볼 때 말씀드린 것처럼 미피들의 퀄리티는 굉장히 괜찮아요. 그런데 이 등장 인물이 너무, 어, 조연? 조연도 아니고 엑스트라까지 나온 <laughs> 그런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스티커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고 또 붙이는 난이도도 어렵지 않았는데 그걸 제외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꽤 많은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드리는 제품은 아니에요. 정말 쥬라기월드 시리즈를 내가 전종 다 해서 다 모아야지 하는 분은 아니라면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레고 쥬라기월드 칠오구삼삼 T-렉스 운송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